스타 스터프. 그, 어, 뭐, 되게 단촐하다. 바로 시작하게 뜨네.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이세요. 이거는 뭔가 열 개를 열면 열리나봐. 다섯 개? 뭐야? 너는 미자야. 너는 성인이 되기 위해서 이 퍼즐들을 풀어야 해. 뭐야? 어, 이거 그냥 클릭만 하면 바로바로 넘어가네. 걱정하지 말래. 그냥 작은 발사라고. 뭔가를 발사한 거네. <coughs> 뭘 만드는 거지? 이런 건 잘 모르겠고, 이런 건 그냥 한글 나오면 해야지. 네, 주무세요. 어쨌든 뭔가, 뭔가를 위한 퍼즐을 하는 거지. 어쨌든 아, 잘 모르겠고 일단 느낌대로 하면 돼. <laughs> 이걸 밟으면 발판이 나온다. 이걸 들어서 내려놓으면 발판이 생기고, 이걸 다시 집어서 내려놓으면 발판이 생기고, 이걸 다시 집어서 따놓고, 이걸 다시 집어서 따놓고, 이렇게. 뭐요? 아, 이렇게 하는 건가 혹시? 아, 오케이. 반대로 했어야 했다. 이건 또 뭐야? 여기 위에 봇이 있어. 봇이 널 도와줄 거야. 어떻게? 에디터 링크? <laughs> 음, 뭐야? 오투 더블유. 아하, 이렇게? 오케이. 갑자기 프로그래밍이라고? 아니지. 그렇게 어렵진 않죠? 음. 코드 짜는 건 어렵지 않을 거야.
그래서 A를 누르면 여기로 갈 거다. 나는 이걸 밟고 날아가면 된다. 그죠? <laughs> 대충 해도 뭔 느낌인지 알지? 저 봇은 무슨 역할이야? 그것만 알면 돼. 봇의 역할. 아, 얘가 물건 드나 보다. 물건 들어줘서 옮기나 보다. Pick up W, drop S. 움직입시다. 집어서 가면 일단 열어주고 내려주면 난 바로 가면 되고. 이거 설마 낙사 있나요? 다행히 낙사 없네. 낙사 있을까봐 좀 조마조마했는데 다행히 없네요. <coughs> 이게 뭐람? Go to A, 나 wait for. Pick up W, drop E. 어? Wait for가 꼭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걸, 이걸 누르면 되는 건가? 오케이. 저걸 밟기까지 기다리면 되는, 되는 거잖아. 이렇게 하면 픽업하러 가죠. 픽업을 그렇게 하죠? 픽업을 좀 이상하게 하는데? 어? 아, 이걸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 혹시? 아, 오케이. Yes. <coughs> 저걸 주워서 여기다 drop을 하면 내가 올라오는 구조로. 아, 오케이, 오케이.
뭔가 문제가 있어 보이지만 문제 없는 척 하는 것 같다. 딱 봐도 느낌이 그래. 문제가 많은데 문제 없는 척 해가지고 나중에 다 내가 해결하는 거지. 다시 돌아갑시다. 이런 느낌으로 여기를 했죠. 위에 올라가면 하나, 하나 열려 있을 거야. 안 열려 있네요. 내려가야 되나봐 그냥. 아, 뭐야. 뭔가 있잖아. 미자. 미자한테 노동을 시키다니. 저 아직 부모님 허락도 안 받았다고요? 이 뭐지? 음. 점검 이십팔 일이요? 아, 오늘 아니야? 바뀌었네. 뭔 소리예요? 이십칠 일, 이십팔 일 둘 다 적혀있다는 게 뭔 소리야? 둘 다 점검이 적혀있는데 오늘 안 하는 건가? 뭐, 뭐지? 뭔 소리지? Go to W 그 다음에 아니지. 아, 이거 어렵네. Pick up D. Drop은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아, 그냥 이렇게 하면 되겠다. Pick up A, drop W, 그 다음에 go to D 이러면 되겠다. 그쵸? 짚고 내가 일로 와서 내가 일로 가면 친구가 이걸 밟아주는 거죠. 이렇게 했네.
음, 이게 뭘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 Wait for F, pick up S, 그 다음에 drop W, pick up S, drop E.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잖아. 안 돼! 아, 내가 절로 가야 되는구나. 그러네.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였네. 리버. 근데 어차피 오늘 디아 끝났어요. 예. 그럼 디아 여기까지 해야지. 다들 가시는데 나 혼자 남아서 뭐합니까? 그 다음에 여기 가자. 네, 아지님도 자러 가시겠죠. 어쨌든 데모 게임이나 합시다. 집중 집중. 이거는 얘를 여기다 발사해야 되는 거죠. 이건 뭐야? 아, 어쨌든 봇이 마지막에 여기로 와야 되네. 그런 방법이 있죠? Go to W, Go to A, <laughs> 그 다음 go to E. 이러, 이러면 되지 않을까? 아, 여기서 wait, wait Q 아니지, wait W지. 그쵸?
핫, 띡. Go to E. 그러면 나는 여기를 활성화. 굳이 다섯 개 꽉 채울 이유가 없네. 여기는 go to 어떻게 가야 될까? 이게 저봇하고 나하고 같이 올라가야 되나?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Go to S, go to D, 그 다음에 wait for S, go to E. 이러면 되겠지? 이렇게. <laughs> 간단하네. 깔끔하지? 내가 너네들이 싼 똥을 치우고 있는 것 같아. 맞지? 빨리 그렇다고 해줘. 말 안 해주네. 하, 왠지 그런 느낌인데. 와. 아, 이거 좀 어렵다. 자, 봇이 두 명이죠. 이 봇은 여기를 밟고 열로 와야 돼요. 그러려면은 일단 이 봇은 뭘 기다려야 하냐? W를 기다려야죠. 그리고 이 봇은 일단 초반에는 A를 가야 되고 그 다음 기다려야 돼요. 뭘 기다리느냐? F? F를 기다리고 go to W 합니다. 그럼 얘는 끝난 것 같아. 그 다음 얘는 W를 기다렸다가 go to Q 하면 되지 않을까. Go to Q 했다가 떼주기까지 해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볼까? 봐봐, 이게 끝이잖아요? 여기서 얘가 떼줘야 돼. 그래서 뭔가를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 웨이리, 웨이르포가 조금 어렵네. 자, 이 상태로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하는 거지? 일단 가는 게 있어. 근데 뭘 기다려야 될지가 조금 어렵네. <laughs> 얜 잘하고 있거든요. 아, 아니면 그래. W 먼저 가서 얘를 여기로 보내고 A를 가게. 이걸 A를 가게 하고 여기서 F를 기다려야죠. 이거는 Q를 기다려야 돼. 이건 Q를 기다렸다가 다시 얘가 W로 가게 해야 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얘가 이걸 기다렸죠? 이거를 밟으러 가서 wait for F가 아니에요. 이건 wait for F가 아니고 W를 다시 기다릴 수 있어. 그러면은 D로 갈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밟으면 이렇게 가져요. 이렇게 가고 얘가 위로 올라가면 내가 여기를 지나갈 수 있는 거죠. 이거지. <coughs> 그래. 쉽다. 다 했죠? 나가고. 여기가 열렸네요. 뭐지? 상자? 상자 만드나요 혹시? 어, 다운됐다. 미자? 미자가 그랬니? 아, 이래가지고 미자 쓰는 거 아닌데. 아, 이래가지고 끝나버렸네. 미자의 모험인가요? 오케이. 뭐 퍼즐은 나쁘지 않네. 근데 뭔가 좀 더 보여줬으면 좋겠다. 다양한 퍼즐이 있었다라는 게 보여줬으면 좀 더 흥미가 있었을 텐데. 뭔가 간단한 퍼즐들 보여줘가지고 좀 아쉽달까? 어쨌든 오늘 스타스터프는 여기까지.